허니비케이크 이제 조은정 셰프고요. 운영한 지는 지금 오 년 반 정도 됐어요. 취미로 회사 끝나고 항상 막 해서 사람들 나눠주고 했는데 그 상사가 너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걸 직업으로 하면 더 행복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그냥 했는데 이제 그 얘기가 전 되게 크게 와닿아서 그 후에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시작을 했어요. 동남아 쪽에서 대부분 초청이 많이 와서 수업을 하러 가는 건 한 네다섯 번 정도 있고요. 그 여행 가방이 <laughs> 정말 중요해요. 항상 제가 엄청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재료나 도구 같은 거를 좀 가볍고 좀 내구성이 좋은 거를. 베이킹의 매력이요? 일단 상상한 맛과 그다음에 디자인과 이런 거를 실제로 내 손으로 바로 만들어낸다는 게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약간 제과에 대한 모든 게 있는 곳을 꿈꾸고 있어요. 네.